시작.
하나님이 갚으신다고요?
님이 갚으신다고요? 여러분, 제가 6학년 때 정말 갖고 싶었던 물건이 있었습니다. 핸드폰 아니었어요. 닌텐도도 아니었어요. 노트북도 아니었고 성경책은 너무 많았어요. 네? 네? 장난감? 아니요, 그거 말고 저는 자전거를 갖고 싶었어요. 자전거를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런데 부모님께 자전거 사달라고 했겠죠, 당연히. 근데 부모님은 안 돼 라고 하셨어요. 제가 왜요? 하니까 너 위험해, 너무 위험해, 안 돼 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제가 6학년 때 네, 알겠습니다. 위험하다고 하니 자전거 안 사줘도 됩니다 하고 갔을까요? 아니요. 그날부터 이제 밥 먹을 때, 엄마 봤을 때 맨날 자전거 사달라고 계속했어요. 그렇게 제가 진짜 길게 한 6개월 정도 제가 자전거를 사달라고 쫄랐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안전 때문에 저한테 자전거를 안 사주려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무단횡단을 하다가 달려가는 차랑 부딪혀가지고 몸이 날라서 이게 얼굴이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갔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 너무 걱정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를 안 사주시다가 제가 이제 중학교 입학할 때 그때 그래 알겠다라고 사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끈질기고 오랫동안 부모님께 자전거 사주세요라고 간구한 결과 자전거를 얻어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도 이럴 때가 많아요. 내가 오랫동안 기도하면, 내가 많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지. 왜냐하면 우리는 오래 기도했을 때, 부모님께 오래 끈질기게 뭔가 달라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걸 얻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꽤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뭐 다른 타종교를 이렇게 뭐라 하는 건 아닌데 불교에서도 108배, 3000배가 있어요. 왜 그런 게 있는 줄 아세요? 내가 열심히 해야, 내가 많이 해야 신이 나에게 응답해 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뭐 굿을 보러 가면 그런 얘기 하죠. 정성이 부족해, 더 가져와. 더 많이 줘야, 더 많이 해야 내가 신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처음 기도를 가르치면서 너희들 많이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으실 것 같지? 아니야 라고요. 물론 오래 기도하는 것 중요해요. 오래 기도해야 되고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기도를 처음 예수님께서 가르칠 때 예수님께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오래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으실 것 같아? 아니, 안 들어. 그보다 더 중요하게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뭔지 이걸 알아야 우리가 기도할 때 더 효과적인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무언가를 강조하고 싶으신지를 살펴보고 우리 기도에 한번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숨어 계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숨어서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내게 갚아주실 것이다. 여러분, 제가 뭐를 지금 색칠해놨죠?
내 아버지 그리고 갚아주실 것이다. 저는 이 딱 두 가지만 보고 오늘 설교를 끝낼 거예요. 자, 뭐라고요? 아버지 그리고 갚아주실 것이다. 오케이. 자, 이제 말씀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 외웠으니까 아버지와 갚아주신다. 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면서 자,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누가 돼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겠죠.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물어볼게요. 여러분 방금 제가 갚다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 했는데 갚다라는 무슨 뜻이죠? 빚을 갚다. 또 갚다를 사용해서 여러분 문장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우리 테이 갚다라는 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뭐가 나올까요? 정확히 잘 못 들었어요. 돈을 갚다. 혹시 누구에게 돈 빌린 거 있어요? 그건 아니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혹시 우리 서준이 또 어떤 문장 만들 수 있을까요? 한마디 말로 천년빚을 갚다. 오, 또 정민이. 은혜를 갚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갚다라는 표현을 종합해보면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는 갚다는 이게 되겠네요. 남에게 빚진 것을 돌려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맞죠? 그렇게 이해하고 계신 거 맞죠? 갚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조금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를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어떻게 하신다고요? 응답하신다. 그렇죠? 나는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기도에 어떻게 하신다고 방금 그랬죠? 예수님께서? 갚아주신다. 다시 한번 6장 6절 띄워볼까요? 마태복음 6장 6절. 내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신다? 갚아주신다. 그럼 기도는 뭐예요? 기도는 내가 하면 하나님께서 자녀인 나에게 갚아주신다고요. 예수님께서 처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는 갚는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이제 저를 띄워주시고 여러분 이제 다음 주가 추석 명절입니다. 그쵸? 추석 명절 때 여러분이 제일 기대하는 게 뭐예요? 용돈이죠. 그쵸? 용돈을 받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용돈을 받는 나이가 아니라 이제 부모님께 주는 나이가 됐어요. 그래서 매번 명절 때마다 또 뭐 생일이나 부모님 생일이나 어버이날 때마다 부모님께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용돈을 드려요. 그리고 전화도 자주 좀 드리려고 하고 또 이제 날이 좀 추워지잖아요. 이제 전화해서 부모님이 이제 고향에 계셔가지고 뭐 날이 추운데 좀 건강은 괜찮으신지 필요한 건 없는지 물어봐요. 물론 다 뭐 필요 없다, 아무것도 필요 없다라고 말을 하시지만 그래도 제가 안부차 여쭤봐요. 제가 왜 이렇게 하는 줄 아세요? 왜 이렇게 할까요? 아니요. 그렇죠. 맞아요. 어렸을 때 받은 것을 제가 갚고 있는 거예요. 제가 부모님께 용돈을 왜 드려요? 부모님이 나한테 용돈을 줬으니까. 제가 부모님께 왜 필요한 게 없냐고 물어요? 부모님이 나에게 필요한 게 있는지 계속 물어봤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나이가 되니까 이제 부모님께 받은 빚을 갚고 있어요. 그러니까 빚은 누가 갚는 거냐면 자녀가 부모에게 갚는 거지 부모가 자녀에게 갚는 게 아니에요, 보통은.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인데 너희 아버지께서 나에게 빚을 갚으시겠대요. 자녀인 내가 갚는 게 아니라 부모가 자녀에게 빚을 갚는데요. 저는 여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게 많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빚진 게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갚으신다고 하실까? 그러다가 KB국민은행에서 만든 어떤 공익 광고를 보게 됐어요. 그 광고 제목이 하늘 같은 든든함 아버지라는 영화 드라마 광고인데 1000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1000만 뷰를. 그 내용은 이래요. 어떤 자녀가 있는 아들들을 초대했어요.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휴대폰에 자녀의 사진은 몇 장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휴대폰을 꺼내가지고 자녀 사진을 보면서 막 얼굴 싱글벙글 해가지고 몇 장 있다 적어요. 그리고 또 질문을 던집니다. 자녀에게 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말한 때가 언제인가요? 그러면 또 싱글벙글 하면서 막 기뻐가지고 언제 사랑한다 했었지? 아, 오늘 아침이지? 하면서 또 적어요. 그런데 다시 질문을 바꿔서 다시 말해줍니다. 당신의 휴대폰에 아버지 사진이 몇 장 있나요? 아버지에게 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했던 때가 언제인가요? 그랬더니 오, 오케이, 알겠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싱글벙글하던 그 자녀 아들의 얼굴이 확 바뀌어요. 진지하게. 내 휴대폰에 아버지 사진 몇 장 있지? 내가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언제 말했었지? 고민하기 시작해요. 왜요? 그때야 깨닫게 된 거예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아버지의 그 사랑. 왜냐하면 내가 자녀를 사랑한 것처럼 그 아버지도 나를 사랑했으니까 아버지에게 빚진 것들이 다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영상이 딱 나와요. 그 아들의 아버지랑 인터뷰한 영상이 딱 나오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첫 마디. 예를 들면 제가 그 장면, 그 상황이 있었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권순우 아빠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니까 그 아들이 딱 영상을 보니까 자기 아빠인 거예요. 그러더니 그 큰 뭐 40대 뭐 30대 된 어른들이, 남자 어른들이 갑자기 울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장면보다는 저는 그 아버지의 말에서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아버지가 이런 말을 합니다. 자, 부모는 항상 자녀에게 미안한 마음뿐이다. 더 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뿐이다. 나는 아마 죽는 날까지 자녀에게 더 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 같다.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닐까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 무릎을 딱 쳤습니다. 아, 저게 바로 부모의 마음이구나. 저는 지금까지 자녀가 부모에게 빚진 것을, 자녀가 부모에게 빚진 것을 자녀가 갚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 아빠한테 이런 말 자주 했거든요. 엄마 아빠는 저한테 저랑 누나 키우느라고 아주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그 빚을 갚겠습니다라는 그런 부류의 말을 해요. 저는 부모님은 나에게 갚을 빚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아, 부모는 항상 자녀에게 빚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것을 줬지만 또 주려고 하는구나. 왜? 부모가 자녀에게 빚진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갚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갚으신다고요. 응답하시는 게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미 주셨지만 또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그분이 우리의 진짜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많이 기도해라, 응답을 받아라가 아니라 기도의 시작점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된다 라는 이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기도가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 한 가지 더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진 게 있나요? 있을까요? 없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빚졌을까요? 엄청 빚졌어요. 얼마큼 빚졌을까요? 3억? 그 이상이에요. <laughs> 우리는 하나님께 얼마까지 빚졌냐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하나뿐인 예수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 하나님께 얼마짜리를 빚졌냐면 예수님이란 그 존재를 빚진 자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우리는 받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부모에게 자녀는 모든 것이거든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갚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또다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해요. 왜? 항상 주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그 부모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많이 기도해야, 오래 기도해야 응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 그리고 그 부모는 항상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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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다고 느낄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우리를 향한 그 아버지의 사랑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또한 제가 여러분과 함께 기도 훈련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런 걸 좀 준비해봤어요. 153 기도 운동이라고 하루에 한 번, 하루에 5분 기도 제목 세 가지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153 기도 훈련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이번 주 9월 4일부터 9월 10일까지 이렇게 기도 제목 3개 쓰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제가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걸 반모임 때 선생님들께서 나눠주실 텐데 여러분 반드시 이번 한 주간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 실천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근데 기도할 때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에게 갚고자 하신다. 기도는 그래서 교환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얻어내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갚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아바 아버지라는 찬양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처음부터 다시 고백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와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갚기를 원하십니다. 왜냐? 여전히 우리에게 빚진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좋은 것을 주어도 주어도 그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었지만 그래도 더 부족한 것이 있다고 더 주고자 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면서 많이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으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아버지시다. 기도할 때 네 아버지께서 자녀의 것을 계속 돌아보고 자녀의 필요를 채우는 것처럼 부모가 그 너의 필요를 채울 것이다, 갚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갚고자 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내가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내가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 더 깨닫게 하시고 나의 삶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 이전에 우리에게 갚고자 하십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어도 주어도 부족하다고 여기고 자녀에게 빚진 마음으로 부모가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부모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 자녀라 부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것을 갚겠다고 하십니다. 내가 갚아야 하는데, 내가 하나님께 빚진 것을 갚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갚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넓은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닫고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것을 채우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 가운데에도 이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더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아버지이심을, 내가 하나님의 참 자녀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갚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참 부모가 가지는 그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 이 시간 그 마음 가운데 깊이 깊이 새기며 하나님 가정과 학교와 학원으로 돌아갔을 때에도 하나님 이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소통하며 교제하며 인격적인 교제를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